열 시, <clears throat> 열 시 삼십구 분에 이곳 대동문, 네, 대동문에 도착했고요. 여기는 고양이들이 많네. 네, 한 십오 분, 십삼 분 정도 쉬고, 네, 다시 이제 내려가겠습니다. 이제 아, 여기까지가 <clears throat> 이제 진관사에 시작해서 응봉능선으로 올라서 응봉으로 해서 삼호바위로 해서 문수봉에서 아홉 시 사십 분에 출발했던가? 문수봉에서 대남문, 대성문, 보국문, 대동문까지 왔습니다. 여기서부터 이제 내려가는 코스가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있는데요. 오늘은 이제 운가사로 내려갑니다. 운가사. 운가사로. 예. 지금 이제 여기서부터 음, 사람들이 많아가지고, 예, 내려가겠습니다. 음. 대동문에서 이제 남쪽 및 동쪽으로 내려가는 코스가 네 개나 있는 거죠. 그만큼 이제 많은 길이 이쪽 대동문하고 통한다는 얘기인데요. 어, 그 중에서 이제 아카데미 하우스 쪽으로 내려가는 길은 일전에 한번 답사를 했고요. 예, 오늘은 이제 오늘 일정의 세 번째 포인트, 예, 운가사 코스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도상으로는 뭐 그렇게 거리가 이 킬로미터가 안 되고요. 일 점 한, 일 점 오 킬로미터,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처럼 되어 있던데, 에, 지금 예, 정오 전에는 분명히 내려갈 거고 열한 시 반까지 하산을 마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지금 이제 그 갈림길이 이제 두 군데, 적어도 두 군데가 나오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갈림길을 선택을 잘 해야 됩니다. 예. 이쪽으로 가는 게 아마 아카데미 하우스 가는 길인가 보다. 예. 진달래 능선. 예. 진달래 능선과 아카데미 탐방지원센터. 예, 맞습니다. 이쪽이 이제 아카데미 탐방센터고 이쪽이 진달래 능선 음, 가는 코스인데, 가다가 또 소귀천 코스하고 계곡과 진달래 능선 또 갈라지는 길이 나오죠. 예, 근데 그 중에서도 예, 오늘은 저는 소귀천이나 진달래가 아니라 운가사 쪽으로 내려가려고 하는 거죠. 예, 뭐 어디 어느냐 다 예, 결국은 다 가봐야 될 거기 때문에 예, 마찬가지긴 한데, 그래도 어쨌든 이제 예, 예, 아카데미 하우스 다음부터 이렇게 남쪽 코스부터 내려가 보는 거죠. 답사를 해보는 거죠. 음, 여기 길이 잘 다듬어져 있네요. 아카데미 하우스 가는 길 상당히 거칠네. 그쪽도 가파르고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